안녕하세요. 알찬티비입니다. 미라클 모닝으로 시작하는 일월 마지막 주 가계부 언박싱입니다. 일월 이십오일 월요일 저녁은 간단하게 떡볶이와 호떡을 먹었습니다. 떡볶이는 저의 소울푸드예요. 언제 먹어도 정말 맛있습니다. 오천 원이면 맛과 배부름을 모두 충족시켜주는 분식은 가성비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. 일월 이십육일 화요일 체험단으로 고기를 먹고 공깃밥만 추가해서 구백 원을 지출했습니다. 이날 물이 똑 떨어져서 생수를 인터넷으로 주문했어요. 그런데 그 전까지 한 병이 더 필요할 것 같아 마트에서 이 리터짜리 물을 한 병 샀습니다. 그날 저녁 반가운 택배가 왔어요. 신랑 지인이 너무 맛있다며 보내온 한과. 이거 정말 좋아해서 제주도 갈 때마다 샀던 건데 이렇게 받으니 너무 기뻤습니다. 많이 달지 않아 맛있게 간식으로 먹을 수 있는 과일이에요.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일월 이십칠일 수요일, 이제 저의 최 빵집이 되어버린 빵드 오늘. 정말 맛있지만 간식으로 자주 먹기에는 부담된다고 했더니 신랑이 꼭 사 먹으라며 이천 원 손에 쥐어주고 인증사진 보내라고 하는 바람에 소보루빵을 또 하나 샀습니다. 소보루는 여기가 진짜 최고예요. 정말 맛있어요. 안에가 부들부들. 일월 이십팔일 챔단으로 서울에서 밥을 먹고 근처 공영주차장에 주차를 해 이천오백 원 지출했습니다. 여기 식당은 분위기로 한 입, 음식 한 입이에요. 그만큼 여성분들 취향 저격인 식당이었습니다. 택배가 또 왔어요. 이번에는 아버님께서 직접 구워주신 김과 장조림이 왔습니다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일월 이십구일부터 주말 내내 엄청 먹었어요. 아빠 생신 기념으로 엄빠님이 놀러 오셨어요. 과일, 도넛, 과자, 요거트, 쌀 등 많이 가져오셨습니다. 레드향도 사주셨는데 정말 크더라고요. 제 주먹보다 더 컸어요. 당분간은 과일 걱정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저녁은 소고기를 먹으러 갔어요. 등심이랑 갈비살 먹었는데 고기 질이 좋고 부드러웠습니다.
정말 맛있었습니다.
다시 봐도 또 먹고 싶네요. 일월 삼십일 아침 어머님 생신이라 저번에 내려갔을 때 선물은 미리 드렸고 이날 아침 꽃다발 선물을 했습니다. 친구가 꽃집을 해서 꽃도 아주 예쁘게 만들어주고 안전하게 배달까지 해주었어요. 어머님께서 좋아하셔서 저도 참 기분이 좋았습니다. 생신 축하 전화를 드리고 강화도로 드라이브를 갔어요. 한 시간 정도 가면 강화도 도착. 밥 먹기에는 일러서 전등사를 들렸습니다. 입구에서 파는 군밤을 열심히 먹으며 둘러보았습니다. 군밤 한 봉지에 오천 원, 이렇게 비쌌나 싶었어요. 그래도 야외에서 추울 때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. 입장료는 한 명당 사천 원. 저도 신랑도 처음이었는데 눈 내린 풍경이라 산책 겸 들리기 좋았습니다. 산에 있어서 풍경도 참 예뻤고 보호수라는 나무들도 다 몇백 년씩 된 나무들이더라고요. 절에 있는 수각이에요. 김승우 회장님께서 말씀하신 수각이 생각났습니다. 내 돈 그릇 크기는 얼마일까 생각하며 수각을 한참 바라봤어요. 또 위에는 소원이 빼곡한 듬이 있어서 저도 저의 소원을 마음속으로 빌어봤습니다. 모두 소원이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기를 바라며. 이제 배가 고프니 밥을 먹으러 갑니다. 점심 메뉴는 손칼국수. 여기가 하트 시그널에 나왔던 집이래요. 하지만 그것보단 맛이 중요하죠. 원래 이곳은 줄 서서 먹는 맛집이라고 하던데 다행히 열한 시에 가서 대기 없이 바로 먹을 수 있었습니다. 에피타이저로 새우튀김과 김치만두, 그리고 칼국수와 수제비가 같이 들어있는 칼제비, 얼큰하니 맛있었어요. 체험단으로 만 삼천 원만 더 추가 지출했습니다. 강화도 놀러왔으니 커피와 디저트도 빠뜨릴 수 없어 카페도 다녀왔어요. 디저트 뭐 먹을까 고민하다 커피는 바닐라 라떼, 아메리카노 크림 라떼, 그리고 디저트는 레몬 파운드를 선택했습니다. 날씨가 좋아서 나들이 하기에 딱이었어요. 오션뷰 강화도 카페 찾으신다면 카페 칼럼 추천드리겠습니다. 여기서 일몰 보는 것도 멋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녁은 간단하게 치킨, 자담치킨 처음으로 시켜봤는데 맵슐랭과 후라이드 반마리를 시켰습니다. 맵슐랭은 첫 맛은 별로 안 매운데 뒤로 갈수록 청양고추의 알싸한 맛이 확 풍겨서 맛있게 매웠어요. 후라이드도 바삭하니 맛있었습니다.
이번 달 부모님 생신 용돈 및 선물 지출을 제외하면 백이십오만 이천칠백 원입니다. 일월 전체 식비 삼십삼만 구천이백이십 원, 생필품 칠만 삼천삼백팔십 원, 카페 이만 사천 원, 가장 큰 교육비 육십오만 원. 짠테크로 고생이 많다며 부모님께서 많이 사주셔서 많이 먹은 것 치고는 지출을 최소화할 수 있었어요. 이렇게 마지막 일월 가계부를 정리함과 동시에 이월이 왔네요. 이월에도 지출 통제하며 합리적 소비만 하는 한 달이 되기를 바라며 내 돈 내지 자기관리와 통제가 잘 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